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가 종종 서신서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바울 사도도 죄인이죠. 그러나 그 바울 사도의 무엇을 본받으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울 사도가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마음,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는 그 마음, 예수님을 닮아가기에 힘쓰는 그 모습, 또 그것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대가도 지불할 용의가 있는 그 모습, 그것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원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어떤 모습을 그들이 보여줬습니까? 처음에 13절에 보니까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에게 몸에 질병이 있었어요. 약했습니다. 그게 이제 정확하게는 뭔지는 모르는데 어떤 사람은 뭐 여기 눈이라도 빼어줄 것 같이 했다라고 하는 걸 보고 뭐 눈에 굉장히 심각한 질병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 뭐 간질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바울 사도의 그 몸에 있는 질병은 시험거리가 될 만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험일까요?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야, 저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어떻게 저런 심각한 질병을 가질 수 있느냐? 남은 질병을 고치면서 어떻게 자기는 고치지 못할 수가 있느냐? 하나님이 사도로 세웠는데 어떻게 저런 질병을 그대로 고쳐주지 않고 그대로 둘 수가 있는가? 라고 하면서 저것은 진정한 사도가 아닌 게 아닌가, 뭐 이런 의심과 시험에 들 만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보인 모습을 보십시오. 어떻게 합니까? 14절 중반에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의 외적인 모습, 외적으로 보여지는 그 모습을 본 것이 아니고 뭘 봤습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을 보았습니다. 그 복음에는 능력이 있었고 그 복음에는 성령님의 함께 임하심의 역사가 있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놀라운 이 변화를 가져다 준 것이죠. 소망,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 그 말씀을 듣고 있으면 그들 마음 가운데 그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넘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겉모습이 아니라 그 바울 사도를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을 예수님처럼 천사처럼 영접을 했고, 그래서 그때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기쁨과 평안이 넘쳤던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의 모습에는 이 헌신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눈은 가장 소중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소중한 것이라도 기꺼이 내어서 복음 사역을 위해서 정말 더 원활하게 바울 사도가 쓰임을 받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들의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여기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그런 마음 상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상태, 정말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기쁨을 어떠한 것에도 바꿀 수 없어서 그들이 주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그 상태, 그것이 그들의 복이었다라는 거죠. 그 마음 상태가 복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것을 잊어버렸어요. 16절 끝에 보니까 원수가 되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히 처음의 모습과는 반대된 상반된 모습을 가지고 지금 바울 사도를 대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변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거짓 교사들 때문입니다. 17절에 그들이라고 얘기하죠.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네, 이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교훈, 그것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적은 바울 사도와 성도들을 이간질하는 것이죠. 그 사이를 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에도 똑같이 사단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목사와 성도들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소문을 퍼뜨려서 신뢰 금이 가도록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아예 대놓고 이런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들어가는 이단들이 있죠. 신천지입니다. 신천지. 그들의 수법은 무엇입니까? 은밀하게 들어가서 교회의 요직을 차지합니다. 영향력 있는 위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시에 또 사람들, 목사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잘 이렇게 연대를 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들어주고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위로해 주는 척 하면서 그들을 다 포섭을 합니다. 그래서 세력을 점점 물밑 세력을 불려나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적당한 때가 됐을 때 어떤 건수를 잡아서 교회의 여론을 그렇게 형성하는 것입니다.
한번 의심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는 강단에서 선포하는 목사의 설교가 귀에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은혜를 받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점점 이 시험에 들어가는 속도가 가속화가 되게 되고 교회는 점점 어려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죄가 들어오기 전이었습니다. 죄가 들어오기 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뱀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뭐가 생깁니까? 하나님에 대한 의심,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겼고, 그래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등을 지고 반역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죄가 들어오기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더라면 오늘날 우리는 아직 죄가 다 없어지지 않은 삶 가운데, 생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미혹을 받고 시험을 받기가 쉬울까요? 우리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들 거짓 교사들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 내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열심 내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열심을 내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종을 삼는 것입니다. 자, 그 열심을 낸다라는 것 그 자체, 그 열심의 방향만 옳다고 하면 열심은 언제든지 좋은 것입니다. 그 열심이 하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열심을 내는 것이라면 그것이 어떤 사역자가 되었든지 간에 그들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을 낼 수 있다면 그것은 매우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열심의 방향이 잘못된 것이죠. 사람에게 그 얽어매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정말 복음 위에 서 있는지 또 잘못된 교훈 위에 서 있는지, 우리가 바른 지도자를 따라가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의 말씀에 보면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열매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드러난 열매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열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면 어떤 열매를 맺겠습니까? 그리스도 열매를 맺겠죠. 그리스도 열매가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 반대로 하면 육체의 열매이겠죠. 성경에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 안에 이제 뒤에 5장에 넘어가면 육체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가 나오게 됩니다. 자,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뭡니까? 사랑. 첫 번째가 사랑이죠. 사랑. 사랑으로 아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내가 이전보다 복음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됐는가? 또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됐는가? 또 예수님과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주변의 사람들을 더 사랑하게 됐는가?
또 뭐가 있습니까? 희락, 기쁨입니다. 기쁨. 이것은 굉장한 중요한 표지죠. 기쁨이 내 안에 있는가? 점점 내 안에 환경 때문이 아니라 환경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초월할 수 있는 기쁨이 내 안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무엇입니까? 화평. 내 내면에 하나님과의 정말 믿음의 관계가 잘 세워져 있으므로 마음에 평안이 있는가, 평강이 있는가. 그리고 그 평강은 반드시 관계 속에서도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가는 데마다 트러블 메이커가 되고 사람과의 관계가 꼬이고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니면 내 안에 있는 평강이 넘쳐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평안하게 되는가, 맺힌 관계가 풀어지는가, 아니면 좋은 관계도 어려워지는가. 복음이 아니라면 우리 절대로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용서하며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래서 관계가 점점 점점 좋아지는가. 또 무엇이 있습니까? 오래 참음, 자비, 양선이 있습니다. 네, 사람들에 대해서 인내하고 참아주고 또 친절하게 대하고 선을 베푸는 그 일을 적극적으로 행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또 무엇입니까? 충성입니다. 충성. 충성은 다른 곳에는 뭐 신실 또는 믿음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그러니까 충성스러움, 처음과 끝이 같은 신실함, 이런 모습이 있는가. 또 무엇입니까? 온유입니다. 온유. 온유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정직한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부풀리거나 또는 뭐 축소하거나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온유죠. 온유. 온유한 마음이 있는가. 또 절제, 방종하지 않고 삶에 점점 말씀으로 말미암은 질서가 생기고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이고 성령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같이 살아내고 복음을 나에게 적용했을 때 내 마음 가운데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냥 갈라디아 성도들에게서 이런 모습이 없는 거예요. 예전에는 있었는데 이런 모습이 없습니다. 기쁨이 사라졌고 그들의 입술에는 불평과 원망이 넘쳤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또 서로를 향한 이 사랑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나중에 이제 뒤에 보면 나오겠지만 서로를 향해서 물고 뜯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신들은 모르는 것입니다. 지금 어디 위에 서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분명하게 이 열매를 가지고 우리는 서로를 판단하고 자신의 삶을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말씀과 복음의 바울 사도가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그 모습, 우리가 신앙생활의 목표, 표대는 무엇입니까?
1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네. 우리의 초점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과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입니다. 지금도 쉬지 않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는 무엇입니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잘 되게 하는 것, 그게 초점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하시는 역사는 거룩의 역사고, 그 거룩은 무엇입니까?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라고 우리를 예수님을 믿게 하셨고 성령을 우리 안에 주셨고 우리 안에 말씀을 지켜서 순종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 초점을 잃지 않고 있습니까? 정말 내 안에 오늘도 내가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은 이 땅에서 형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또 나의 결단과 힘씀을 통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이전보다 더 분명히 밝히 더 세밀하게 새겨져 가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에 우리의 결단과 헌신의 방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없는가? 내가 세상의 어떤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다른 것에, 다른 가르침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가? 그것이 교회 안에는 없다 할지라도 나는 말씀과 복음의 가르침이 아니라 어떤 다른 가르침에 지금 내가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 않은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초점, 우리의 목표, 방향성을 분명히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오직 그 초점으로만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오늘 그 초점을 가지고 날마다 힘쓰고 애쓰고 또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역사 또 성령의 열매, 이것들이 더 분명히 더 풍성히 맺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초점이 어디 있는지, 무엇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의 방향성을 주님께로 다시 한번 두며 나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하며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주님 수고하셨던, 또 지금도 수고하고 계시는 삼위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 그리고 그 말씀과 함께 날마다 힘쓰며 애쓰며 결단하며 새롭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 삶을 통하여서, 환경을 통하여서 말씀과 더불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실 그 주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